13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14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빌립보서 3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을 보면은 시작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빌립보 교인들이 어떤 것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삶의 교훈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절을 보면은요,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라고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좀 봐야 될 표현이 뭐냐면 개들을 삼가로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개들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강아지가 아니고요. 이제 탐욕에 대한 그런 부분인데, 원래는 이제 어떻게 쓰였던 표현이냐면 이 유대인이 이방인을 향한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뭐냐면 과거에 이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교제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개들을 삼가고라는 것은 이 탐욕을 위하여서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을 삼가라라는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당시 이제 빌립보 교회에는 유대주의자들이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주의자들이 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네 진짜 구원받았어? 너희 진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야? 그러려면 너희 할례 받아야 돼. 그리고 너네 율법을 지켜야 돼. 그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얘기했지만 이 유대주의자들은 너희가 어떻게 행하는지가 너희를 구원한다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주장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개들을 삼가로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느낌에 내가 무언가 해야 그래야 내가 구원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유대주의자들과 교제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삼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섬기고 다른 사람을 섬길 때에 내가 하고자 하는, 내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우리가 봉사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무언가를 했을 때에 그게 잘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잘 됐을 때에 내가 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예를 들면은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야, 한원창이 하면 다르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라, 즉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즉 이제 그 유대주의자들이 계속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를 받는 게 이 구원을 받는 자와 구원을 받지 않는 자를 구별하는 행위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할례파는 무엇이냐면 할례를 행하고 안 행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와 높이지 않는 자의 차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본인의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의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4절 보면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노니. 그러니까 바울의 이야기는 만약에 행하는 것이 자랑이라고 하면 나도 거기에 못지 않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5절에 얘기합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나는 이스라엘 족속이고 나는 베냐민 지파고 그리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그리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가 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지금 자기가 복음을 전할 때에 나는 이런 사람이고 나는 이런 출생이고 나는 이렇게 살아왔다라는 것을 전혀 드러내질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7절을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지금 방금 얘기했던 것은 바울을 유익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지금 자기를 위하여 유익했었던 그 모든 것들이 바울이 돌아보니까 다 예수님을 위하여서는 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바울은 율법을 굉장히 잘 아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 바울은 그 당시 굉장히 잘 나갔던 랍비였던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배웠었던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그는 이제 지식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아주 똑똑한 사람이고 누가 보더라도 지식인으로서는 밀릴 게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8절의 표현을 보면은 자기가 공부했던 것보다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고상이라고 표현된 단어는 원어의 의미를 잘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탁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합니다. 우리 시대로 이야기하면 수학도 있고요, 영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문학도 있고 과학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탁월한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내가 공부해왔던 것을 배설물로 취급합니다. 이것은 쉽지 않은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그동안 쌓아왔고 자신이 살아왔던 인생을 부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이것은 다 배설물이다. 오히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라, 내가 공부했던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이 얘기는 바울이 나는 그동안 내가 공부해왔던 걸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본받으며 살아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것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게 12절, 13절, 14절이 쭉 이어지는 내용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것은 내가 어떻게 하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내가 예수님에게 잡혔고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그것을 잡기 위하여서 달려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표현된 것이 13절, 14절인데요. 14절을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주님이 바울을 향한 소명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하고자 해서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러면서 그것을 위해 살아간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13절에 보면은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러면서 14절 뒤에 달려가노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바울을 향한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었던 한 일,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서 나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이것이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었던 사명이라는 것이죠. 여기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울의 숙명이 있습니다. 14절을 보면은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푯대를 향하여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삶의 최종 종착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푯대, 그것을 향하여 나는 숙명으로 여기고 나는 그 길을 향해 달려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라고 얘기를 하죠. 이것은 바울이 살아왔던 어떤 커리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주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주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목표를 향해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회를 만드실 때에 바울만 부르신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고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그 숙명인 푯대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8절 얘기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왜 바울은 눈물을 흘릴까요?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오히려 정말 주님의 그런 십자가의 도를 반대로 나아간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19절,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씨는 배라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배는 사람의 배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배를 채우는, 내가 배불리 되는, 자기 만족을 위하는 것, 자기 자신이 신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그들은 하늘의 일이 아니라 땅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마지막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라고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3장을 통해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부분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묵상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은 하나님인지 아니면 우리의 배인지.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고요. 그리고 우리 각자가 달려가야 할 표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이 나를 부르신 것에 감사하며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향해 오늘 하루도 담대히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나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가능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이 주신 사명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표대를 향하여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 재건부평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